아, 어떻게 계산을 해요, 이걸 내가 다.
그래서 롱패딩이야, 숏패딩이야?
형, 숏패딩 진짜 예쁘지 않아?
롱패딩으로 해.
자기야, 고민돼? 내가 깔끔하게 해결해줄게. 봐봐, 이게 숏패딩이야.
짧으면 안 따뜻할 것 같지? 아니야, 이거 구스야, 구스.
아, This is good down original quality.
이 정도면 이거 거저인데 거저야.
오! 제가 경솔했습니다. 아, 패딩은 역시 롱패딩이죠.
아, 바람이 들어올 틈도 없고요. 심지어
아, 가볍습니다. 아, 자기는 롱패딩, 자기는 숏패딩 사면 되겠네. 가격이 형제니까 바꿔보면 되잖아요. 아, 딱 됐네. 아, 내가 살게, 내가. 나 여기 있는 사람 다 사줄 수 있어. 나 같으면 이거 색깔별로 다 사.
뉴발란스 액티브 다운 색깔이 다양하잖아. 가격이 좋은데 왜 못 사? 내가 사주면 되지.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간다고요? 뭐 신발도 샀어? 롱패딩, 숏패딩 고민될 땐 뉴발란스 액티브 다운. 말이 그렇다는 거죠. 아, 그리고 아, 감독님 시킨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라면.